이제 중국 축구의 미래는 어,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놀랍게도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미 바닥이라고 생각했지만 정말 믿을 수 없게도 중국이 그 바닥을 또 뚫고 내려가 버린 건데요. 중국은 어, 자기 나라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중국 축구협회 판다컵 국제친선대회 일 차전에서 베트남에게 영 대 일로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중국 성인 대표팀은 월드컵 진출에 실패한 이후에 사실상 해체가 된 수준인 건 뭐 다들 아실 겁니다. 월드컵 진출에 꿈을 안고 선임했던 크로아티아 출신의 이반코비치 감독은 월드컵 진출 실패로 인해서 한참 전에 경질됐죠. 어, 그게 이제 올해 유월이었는데 그 이후 오 개월 동안 중국은 후임 감독조차 모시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 불과 며칠 전인 십일월 오일에 되어서야 자국 출신의 샤오자이 감독을 선임했는데요. 뭐 애초에 계속해서 해외파 감독들을 모신 이유가 중국만의 힘으로는 월드컵 진출이 힘들기에 어, 유럽 출신 감독을 찾았던 거잖아요. 그런데 그게 다 실패해버리고 아예 포기한 듯이 선임하고 말았습니다. 감독이 없는 오 개월 동안 중국 성인 대표팀은 남들 다 하는 친선 경기도 한 번도 치르지 못하고 개점 휴업 신세를 면치 못했죠. 그런 와중에 그나마 중국 축구 팬들이 기대하는 건 다음 세대인 청소년 대표팀이었습니다. 어, 보고 배워야 할 성인 대표팀이 폭망한 와중에 청소년 대표팀에게 희망을 건다는 것 자체가 사실 좀 뭐 이해가 안 가긴 합니다. 네, 하지만 중국 입장에서는 이게 최선이에요. 네. 이천이십육 년에 열릴 유이십삼 아시안컵 대회가 중국 입장에서는 월드컵이고 뭐 챔스입니다. 네. 그런데 지난 시월에 태국과의 평가전에서 중국 유이십삼 대표팀은 무기력한 무승부로 안방에서 망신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어, 태국과 영 대 영으로 비긴 결과가 중국 팬들에게는 뭐 패배와 다름없을 정도로 굴욕적인 결과라서 당시에도 분노가 폭발하는 반응이었는데요. 이번 십일월에는 이걸 능가하는 참사가 벌어져서 중국 팬들의 복장이 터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 무승부가 아니라 아예 패배를 하면서 그 어떤 변명의 여지도 없어져 버린 겁니다. 지난 시월에는 그래도 성인 대표팀을 지휘할 정식 감독이 없어서 전체적으로 흔들렸다. 뭐 아니면 뭐 그래도 점유율과 슈팅 숫자는 높았다. 점수는 영 대 영이지만 뭐 사실상 승리였다 등등. 핑계를 대려면 어떻게든 될 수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베트남과 치른 경기에서는 영 대 일로 아무 핑계도 못 대는 패배를 당했습니다. 이날 경기는 어, 중국의 청두에서 열렸고 심판도 중국인 심판이었습니다. 그리고 성인팀 감독으로 부임한 샤오자이 감독이 관중석에서 경기를 지켜볼 정도로 중국 내에서도 꽤 중요했던 경기였습니다.
어, 중국은 베트남을 일승 제물이라고 여기면서 홈에서 무조건 이겨야 된다고 생각했을 텐데 황당하게도 이 경기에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어, 실제 경기 내용도 중국이 베트남을 압도하거나 일방적으로 몰아치다가 한 방 먹은 게 아닙니다. 어, 볼 점유율부터 중국 오십삼 대 어, 베트남 사십칠로 이미 여기서부터 뭐 팽팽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슈팅 개수는 육 대 오로 딱 한 개 차이. 그 중에 유효 슈팅은 이 대 삼으로 오히려 베트남이 중국보다 유효 슈팅을 더 한 개 많이 했습니다. 코너킥 개수도 삼 대 이로 뭐 이건 뭐 경기력 자체가 매우 비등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실점 장면을 보면 참담하기 그지없습니다. 중국 수비 세 명이 연달아 실수를 하면서 통안의 실점을 어, 당하고 만 겁니다. 먼저 왼쪽에서 돌파하던 베트남 선수를 중국 수비수가 놓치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어, 대단한 개인기도 아니고 그냥 공을 차놓고 달려나갔을 뿐인데 중국 수비가 그걸 놓치더니 뒤늦게 달려들어서 손으로 붙잡으려고 했죠. 그런데 이걸 이제 베트남 선수가 견디더니 어, 페널티 박스 안쪽에서 가운데로 크로스를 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평범하게 막히는 줄 알고 크로스를 한 어, 베트남 선수 본인조차 안타까움에 머리를 움켜쥐는 모습인데요. 아니, 무슨 개그 영화의 한 장면처럼 중국 수비수들이 두 명 연속으로 황당한 헛발질을 해버리면서 공이 그대로 네, 유유히 흘러갑니다. 이걸 뒤에서 달려들던 베트남 공격수가 그대로 때리면서 골이 들어가 버린 겁니다. 중국 축구의 미래라고 하기에는 어, 너무 허접하게 어, 베트남에게 져도 뭐 전혀 아쉽지 않은 경기력으로 만회골 없이 경기가 뭐 영 대 일로 끝났습니다. 중국 매체들은 자기들이 봐도 황당했던지 부끄러운 일이다. 중국 유이십이 축구 대표팀이 세 번 연속으로 수비 실수를 저질렀다. 이십이 세 국가대표 선수의 클리어링이 어시스트로 바뀌면서 베트남에 영 대 일로 패배했다 라면서 어, 분노를 감추지 못하는 모습이었죠. 축구 경기는 어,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뭐 당연히 경기 중에 실수가 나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세 명의 서로 다른 선수들이 이렇게 절묘하게 연속으로 실수를 해버리니까 얕잡아보던 베트남에게도 패배한 건데요. 중국의 산시 스포츠에서는 특히나 어, 가장 마지막에 실수를 했던 선수인 왕시친에게 비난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선수는 아직 만 스물두 살이긴 하지만 지난 삼월에 성인 대표팀에도 합류할 정도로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렇게 대단한, 어, 왕시친이 베트남전에서는 마지막에 황당한 실수로 골을 먹히니까 중국 팬들의 배신감이 더욱 컸던 거죠. 네. 중국 팬들은 왕시친을 맹비난하면서 저딴 놈이 어떻게 성인 대표팀에 올라갔던 거지? 왕시친은 중국 축구의 실패를 보여준다. 왕시친이 베트남 선수에게 어시스트를 한 순간 나는 다음 두 경기 티켓을 취소해버렸다. 이딴 팀은 응원할 가치도 없다.
그동안 중국은 베트남이 먹잇감이라고 하면서 이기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더니 이게 뭐냐? 왕시친이 베트남의 먹잇감이 되어버렸다. 중국 축구는 항상 일관성이 있다. 언제 어디서나 우리를 실망시킨다. 상대가 누구라도 패배한다. 왕시친은 전반전부터 패스와 크로스가 모두 형편없었다. 저런 선수를 왜 교체하지 않았지? 감독의 자질도 의심스럽다. 왕시친 저놈은 중국이 월드컵에 탈락한 날 술을 마시다가 걸린 놈이다. 애초에 국가를 대표할 자격조차 없는 놈이야. 꺼져버려라. 왕시친은 중국 리그에서도 똑같다. 저 자식이 뛰는 저장팀의 수비도 엉망이다. 내가 가장 충격을 받은 건 베트남과 붙으면서 속도와 기술에서 차이가 나지 않았다는 점이다. 중국이 이런 기본기조차 따라잡혔다. 왕시친 같은 선수가 대표팀에 있는 한 미래는 똑같다. 아시안컵에서도 광탈할 게 뻔하다. 베트남에게도 졌는데 한국은 어떻게 이기냐? 우즈베키스탄도 장담할 수 없다. 정말 암울하다. 라면서 중국 축구의 미래가 없다고 절망했습니다. 여기에 또 다른 중국 매체가 보도한 내용은 중국 팬들을 더 절망에 빠뜨렸는데요. 중국 유이십이 축구 국가대표팀은 베트남에게 영 대 일로 쓰라린 패배를 당했다. 통계에 따르면 중국 유이십이 대표팀은 베트남과의 최근 네 경기에서 단 한 번도 승리하지 못하고 이 무 이 패를 기록했다. 참으로 부끄럽지만 베트남이 중국의 또 다른 천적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다. 중국의 총 인구는 십사억 명인 반면 베트남은 겨우 일억 명에 불과하다. 중국의 전 국가대표였던 판즈이는 인터뷰에서 중국 축구는 부끄러운 줄 모른다. 이대로 가면 베트남에게도 지고 미얀마한테도 질 게 뻔하다. 그러면 더 이상 이길 수 있는 팀이 없다라고 했다. 그의 예언처럼 중국은 베트남에게 계속 지고 있다. 네. 뿐만 아니라 이 경기 주심인, 어, 션 이나오 심판은 중국인으로, 어, 편파 판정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어, 중국 매체인 넷이즈에서는 베트남의 진 건 더 이상 뉴스거리도 아니다. 하지만 심판 판정에 크게 의존한 굴욕적 패배는 진정한 치욕이다. 유이십이 대표팀이 판다컵에서 베트남에 패한 건 겉보기엔 이변이다. 그러나 실제로는 전력 약화에 불가피한 결과였다. 더욱 부끄러운 건 팀이 무너지는 걸 막기 위해 션이나오 주심의 관용에 여러 차례 의존했다는 점이다. 류하오파는 페널티 지역 내 일 대일 상황에서 반칙을 범했지만 페널티킥 선언을 피했다. 추가 시간엔 전략적으로 반칙을 했으나 처벌받지 않았다. 여기에 경기 종료 휘슬도 너무 일찍 울리면서 사실상 상대 역습 기회를 차단했다. 편파 판정은 불가피한 붕괴를 지연시킬 뿐이다. 오늘은 휘슬 때문에 실점을 하나 줄였지만 내일은 어떨까? 아시안컵과 월드컵 예선에서 누가 우리에게 특혜를 줄까? 국제무대는 오직 실력만 인정할 뿐 감정은 인정하지 않는다라면서 자국 축구에 대한 통렬한 비판을 했습니다. 자, 중국 축구 개인적으로 이렇게 무너지지 않았으면 아, 좋겠습니다. 아, 그래도 한 오십 위권까지는 좀 가서 좀 흥미진진함을 보여주면서 경쟁력이 있어야 아, 국가대표 좀 경기도 재미가 있잖아요. 네. 이게 뭡니까? 네. 십사억 명이 있는데 축구만 유독 최악의 스포츠라는 게 아, 정말 불가사의지 않습니까? 네. 중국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